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요즘 굉장히 덥죠? 벌써 내일이 중복이에요. 여름의 한가운데에서 시원한 계곡이 생각이 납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계곡과 그냥 계곡이 아닌 호명산 중턱의 산속 계곡, 정말 시원한 계곡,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진짜 계곡, 그런 계곡이에요. 자, 이 계곡에 붙은 땅입니다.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로 인기 있는 호명산 드라이브길에 붙은 땅이고요. 호명산 호명호수 공원 입구예요. 분위기 좋은 맛집, 카페, 펜션이 모여 있어서 펜션 따로 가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오시면 됩니다. 작지 않은 황토 텃밭이 넉넉하게 있고요. 호명산 한복판에서 그냥 힐링 하시는 겁니다. 이 라인에 거래 필지가 별로 없어요. 흔치 않은 매물입니다, 일단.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으로 향후에 도시계획 재검토에 따라서 투자로도 추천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에요. 이 내용은 너무 길어지니까 상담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잠실역까지 54km, 1시간 거리고요. 인근 전철역, 상천역까지 3km 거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와서 호명호수 안 가볼 수 없죠. 호명호수가 직선거리로 1.3km예요. 차로 자전거나 차로 4km, 꼬불꼬불 지그재그로 올라가는데 4km 거리가 되고요. 자, 이곳에 답사를 오실 때는 가볍게 바람 쐴 겸 드라이브 할 겸 오셔서 분위기 좋은 식당에서 뭐 자두부도 드시고 쾌적한 호명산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예, 드라이브 즐기시다가 그러고 가셔도 뭐 헛걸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물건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필드 영상으로 드론으로 보이지 않는 곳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물 상세 내역 보겠습니다. 면적 100평이고요. 방향 남향으로 지금 그 가설 건축물을 앉혀놨습니다. 정식으로 신고를 하고 설치한 가설 건축물이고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6,500원입니다. 건폐율 계획관리지역으로서 40%, 용적률 100%, 지목은 임야고요.
임야다 보니까 공시지가는 지금 현재는 16,500원이지만 주변 대지는 공시지가가 55만원 정도 합니다. 자, 그리고 특징으로는 호명산 호명호수 입구 계곡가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국유지가 약 30, 40평 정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 필요하시면 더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자, 호명호수 입구 아주 그 유명한 관광지로서 유명한 그 맛집, 카페, 그리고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로 드라이브길로 유명한 곳이고요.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서울 잠실에서 54km 59분 거리고요. 상천역, 경춘선 상천역 3km 5분 거리가 안 됩니다. 그리고 해당 도로 라인에 사유지가 없어요. 아주 희귀합니다. 드문 매물이에요. 자, 이 희귀성 있는 드문 귀한 매물을 9,900에 부담없이 거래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가서 현장 필드 영상을 통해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현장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곳은 청평의 가평군 청평의 대표 관광지죠. 호명호수 그 주차장 바로 그 입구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산, 저 산 그 꼭대기에 호명호수가 있어요. 자, 이곳은 그 호명호수로 올라가는 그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 자, 그 도로에 붙은 100평, 예, 100평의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 자, 이 문을 통해서 여기 그 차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흙도 토질도 전부 황토흙으로 좋아요. 예, 농사짓기 아주 좋은 흙입니다. 근데 지금 지주분께서 사정상 여기 관리를 지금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좀 이렇게 그 텃밭이 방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그 농사짓기 좋은 그 황토흙으로 이루어진 텃밭이고요. 자, 여기가 그 주차장, 그리고 저 앞에 이제 농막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바로 아래는 계곡이에요. 개울입니다. 이 바로 아래가 계곡인데 지금 이 하천 정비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 저 위쪽에서부터 요 구간만 빼고 요 아래쪽 하천 정비 사업을 하고 있어서 지금 물이 좀 흙탕물이 내려오고 있는데, 자, 요거는 이제 공사가 끝나면 굉장히 호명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깨끗한 청정 계곡이에요. 자, 여기 일단 농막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농막에 뭐 단순합니다. 단순하고 깔끔해요. 자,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요. 가스레인지는 아직 안 놓으셨어요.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자, 물 잘 나오고요. 자, 화장실에 이렇게 변기며 세면대, 이렇게 온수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 방도 충분합니다. 뭐 4인 가족이 하루 이틀 쉬시기에 오셔서 쉬시기에는 충분하고요. 자, 이렇게 난방도 다 돼 있고, 고야도 낮지 않고 답답하지 않아요. 이게 냉방도 다 되어 있고요. TV도 설치해 놓으셨고, 이렇게 뭐 하루 이틀 저녁 오셔서 쉬었다 가시기 딱 적당한 그런 사이즈의 농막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땅의 자랑이죠. 자, 이 해당 토지에서 이 토지 끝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자, 이렇게 계단을 설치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계곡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뭐 땀이 엄청나게 지금 습하고 더운데, 시원해요. 지금 여기 계곡으로 내려와 보니 아주 시원합니다. 굉장히 시원해요. 지금 밖에는 아주 숨이 막힐 정도로 더운데, 지금 이게 조금 아쉬운 게 현재 하천 정비 공사 중이에요. 자, 요 아래쪽에 보이시죠? 지금 하천 정비 공사를 하고 있고요. 이 위쪽에도 하천 정비 공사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요 구간은 안 한답니다. 그게 오히려 더 이 계곡을 이용하시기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아래까지만 정비가 요 아래까지만 돼 있어요. 자, 요 아래까지만 돼 있고, 지금 이 부분은 공사가, 요 구간은 공사가 계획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상태가 그대로 유지가 될 거예요. 그러니 이제 저 위에 공사가 끝나면은, 하천정비 공사가 끝나면, 자, 이곳을 조금 좀, 손을 좀 보면은, 여기 와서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쉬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됩니다. 굉장히 시원해요. 지금 밖에는 아주 숨이 막힐 정도로 더운데 지금 이곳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요렇게 아주 좋은 위치에 쾌적하고 호명산, 호명호수, 그 관광지 주차장, 그 바로 주변에 있는 개울 옆에, 여기 국유지가 좀 많이 붙어 있어요. 이 땅에. 등기상 100평입니다만 실제로 사용하는 게 100평이 넘어요. 예, 아주 굉장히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토지와 요 계곡 사이에 도로부지가 있어요. 도로부지 국유지가 껴 있어요. 그래서 이 토지는 100평 면적, 등기 면적 이외에 추가로 사용하는 면적이 꽤 됩니다. 그래서 100평 이상 이렇게 사용하는, 자, 오늘의 해당 매물이었습니다. 자, 현장 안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지 좋습니다. 예, 전화, 문의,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갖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